皆さんこんにちは。 yomi CHANNELへようこそ。皆さんはどんな映画が好きですか？私は楽しくてキュンとできるようなロマンチックコメディが好きです。영화의 종류를 표현하는 말은 한국도 일본도 외래어를 많이 써서 비슷한 표현들이 많아요. アクション映画, アクション映画, ロマンス映画, ロマンス映画, ホラー映画, ホラー映画, ミステリー映画, ミステリー映画, コメディ映画, コメディ映画. 일본 영화는 호가라고 표현하고요. 해외 영화는 요가라고 표현합니다. 보통 요가라고 하면은 할리우드 영화를 가리킬 때가 많고요. 한국 영화는 韓国映画 또는 간류映画라고 표현하시면 돼요. 그리고 영화를 개봉하다는 개봉이니까 映画を開封する는 아니고요. 公開라는 말을 써서 映画を公開する라고 말하고 보통 사역형으로 映画が公開されます. 映画が公開されます. 映画が公開されます라고 하시면 돼요. その映画いつ公開だっけ?その映画いつ公開だっけ?確かじゅうよっかに公開されるはず。確かじゅうよっかに公開されるはず。ついに明日見たかった新作映画が公開されるの。ついに明日見たかった新作映画が公開されるの。そう、それそれ、ほんと楽しみ。상영중 영화. <laughs> 너무 발음이 어려워. 상영, 상영중 영화. <laughs> 上映中映画、上映中映画 또는 公開中映画、公開中映画。週末一緒に映画見ない？週末一緒に映画見ない？うん、いいよいいよ。行く前に上映中映画何があるか調べとくね。行く前に上映中映画何があるか調べとくね。今、公開中映画なんか面白いのある？今公開中映画なんか面白いのある？ヨミが出てる新作が面白いらしいよ。 아, 영화가 정말 생각지도 못한 결말이었어요. 네, 이런 반전영화. 반전은 일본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どんでん返し、どんでん返し라는 표현을 쓰시면 돼요.
いやー、それにしても最後にあんなどんでん返しがあるなんて全然思わなかったよ。あんなどんでん返しがあるなんて全然思わなかったよ。そう？私は途中で読めたけどね。そう？私は途中で読めたけどね。では、突然ですがここでどんでん返しがある邦画をご紹介します。にせんはちねん公開、内田健二監督のアフタースクール。 주인공은 실종된 옛날 친구를 찾아다니면서 지금까지 몰랐던 그 친구의 새로운 면을 많이 알게 됩니다. 안 좋은 상황에 많이 휘말리면서 마지막에는 아무도 예상치 못한 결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主人公を演じたのは大泉洋。演技も上手で引き込まれて見てしまう映画です。にせんじゅうよねん公開、堀江圭監督の忘れないと誓った僕がいた。 주인공은 대학 시험을 앞둔 고삼 남학생인데요. 어느 날 어떤 소녀를 만나서 한눈에 반해버려요. 그런데 그 소녀에게는 비밀이 있었어요. 신기하게도 그 소녀를 만난 사람들은 몇 시간 후에는 그 소녀를 봤다는 기억을 잊게 됩니다. 좋아하는 사람이랑 보낸 시간을 기억을 못하다니 슬프네요. 과연 주인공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にせんろくねん公開、西川美和監督、揺れる。 한국에서도 유명한 오다기리 조 주연이고요. 도쿄에서 사진작가로 자유롭게 일하고 있는 주인공. 주인공에게는 성격도 외모도 정반대인 형이 있어요. 어느 날 고향에서 일어난 전락사고를 계기로 둘 사이에는 미묘한 감정이 엇갈리기 시작합니다. 과연 전락사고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兄弟なのに全然違うふたりのそれぞれの立場がとてもうまく描かれています。今日は映画についていろいろお話ししましたが、いかがでしたか？この動画が良かったらチャンネル登録とグッドボタン押してくださいね。今日のレッスンはここまでです。お疲れ様でした。